첫 번째 여러분들 전달한 프레임이요. 피가 어떤 식으로 가는가? 우리 포유동물입니다. 양서류는 또 다릅니다. 어류는 다릅니다. 어류는 심방, 심실이 하나입니다. 우리는 심실, 심방이 좌우 두 개. 그래서 네 개입니다. 좌심실, 좌심방, 우심실, 우심방 다 들어보셨죠? 그겁니다. 자, 빨리 그리겠습니다. 그려놔놓고 내가 요 그림을 이해를 못하면 오줌을 아예 이해도 못합니다. 일단. 그래요? 예. 자, 심장을 그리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박자세식 학습법의 그 이제 효율성이 이제 드러나야 돼요. 일단 이렇게 딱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그리면 오늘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 10분 내로 이걸 다 암기를 할 수 있습니다. 따로 암기 안 해도 됩니다. 네, 딱 사각형을 그린다. 그 다음에 자, 대칭의 법칙. 박자세의 유명한 대칭의 법칙을 딱 쓰면 두 개로 나눈다. 자, 조금 빨리 합니다. 둘로 나눈다. 됐죠? 네. 그래서 이쪽이 left, 이쪽이 라이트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이건 교과서 다 나옵니다. 워낙 뭐 생리학의 ABCD에 해당되는 거니까. 봤더니 뭐 너무 곡선이 많아. 처음부터 직선으로 바꿨어요. 봤더니 금방 암기될 수 있어요. 기억될 수 있어요. 자, 심방하고 심실을 구분해야 돼요. 이것도 헷갈려요. 전부 다 한자인데, 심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심실이 일단 펌프입니다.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 다음 이쪽에도 대칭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전부 다 대칭을 따라오시면 돼요. 예, 심실, 심방입니다. 됐죠? 예, 뭐 적을 필요도 없어요. 너무나 간단하게 돼요. 그대로. 예, 심실, 심방입니다. 요게 ventricle, 요게, 갑자기 기억나네. <laughs> 예, 요거 심실입니다. 예, 요게 심방이고, 예. 자, 그 다음에 이 그림 어떻게 되는지 잘 따라오셔야 돼요. 요서부터 시작입니다. 요서부터 펌프를 해요. 좌심실에서 팍 눌러요. 엄청난 압력으로. 그러면 요서 올라갑니다. 어디로 가느냐 하면 허파로 올라가요. 허파. 이게 심장이니까 허파로 갑니다. 일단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쏘리. 요로, 그 다음에, 예. 요거는 심장으로 가는 거고, 요렇게 해서, 요게 요렇게, 요 위로 요렇게 지나갑니다. 예. 됐죠? 요까지 넉넉하게 그려주시고. 예. 그림 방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딱 들으시면, 요거는 한번 그리면 그냥 평생 기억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심장에 대해서 안 물어도 돼요. 피해 순환에 대해서 안 물어도 돼요.
설명하면서 그러니까 직선이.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 간단해요. 그 다음 요게 요렇게 따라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가서 지금부터 가지를 치는데 이게 소위 말해 대정맥입니다. 대정맥. 대정맥. 조금 빨리 합니다. 예, 요거에 한 가지가 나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가지가 나가요. 예, 세 번째 가지가 나갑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처리해 주시냐 하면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하이웨이를 그냥 직선 그려주면 돼요. 여기서 다 끝나요. 이렇게. 예. 하나도 없습니다. 이 간단한 걸 안 그려보고 기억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피가 어떻게 돌아가지 궁금만 하고 모르는 거예요. 자, 대칭입니다. 그 다음에는 들어오는 건 어디로 들어오느냐 하면 여기로 들어옵니다. 자, 정맥이 들어오죠. 이게 어디냐 하면 우심실로 들어와요. 우심실로 들어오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예, 이쪽 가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하나 내려오고. 자, 이렇게. 이게 그 유명한 흔히 이제 하대정맥이라는 하대정맥, 대정맥입니다. 하대정맥이 이렇게 내려와요. 하나는 위로 올라가서 brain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이렇게 쭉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됐죠? 저는 항상 저 강의는 그리는 법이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예, 그걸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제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요 위치 와서 마주보고 가지를 내주면 돼요. 요게 사실은 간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쯤 오면 오늘 강의 주제인 콩팥이 나와요. 네, 다 나옵니다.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안 추면 거의 90% 다 끝난 거예요. 네, 이제 신장 다, 네, 다 끝나요. 네.
자, 지금부터 저 강의는 팩타입니다. 여러분들 팩타를 알고 가셔야 돼요. 팩타. 예. 그 다음 응용은 무궁무진해요. 예. 자, 됐어요. 심장이고. 자, 그 다음 어디에 뭐뭐 안 치워주는가 봐요. 예. 이걸 조금 그리실 때도 순서 맞춰 그리세요. 이쪽을 먼저 가야 돼요. 이쪽은 동맥 쪽입니다. 동맥이 이쪽은 간이라 하면 이게 가서 뭘로 가겠어요? 하대동맥이. 메인으로 가는 데가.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죠? 예. 이게 뭐냐 하면 소장입니다. 소장, 창자입니다. Intestine, 창자로 가요. 자, 요렇게. 됐죠? 이렇게 대칭이잖아요. 예. 자, 요게 창자고 이게 간입니다. 이 상대적 위치가 얼마나 중요해요. 예. 이 위치 바꾸면 안 돼요. 예. 이쪽은 정맥이고. 예. 자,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뭐겠어요? 이쪽 라인 하나밖에 없어요. 이걸 이해하는 것이 사실은 허파 이해하는 거나 심장 이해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바로 콩팥입니다. 예, 콩팥. 됐죠, 콩팥이. 예. 자, 그 다음에 그냥 쭉 따라 그려주시면 돼요. 같이. 이거는 뭐냐면 몸통, 트렁크하고 다리입니다. 예. 됐죠. 예. 자, 요건 너무 간단해, 기계적이에요. 그럼, 아, 순환이 이렇게 되는구나. 나중에 화살표 그려주면 돼요. 자, 여기서 좀 어렵습니다. 일단, 여우의 brain하고 팔, 우리 상체에 해당되는 그거 먼저 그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선이 많아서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결코 어려운 그림 아닙니다. 우리 평생 혈압이 어떻고 뭐 뇌졸중이 어떻고 피가 순환이 어떻고 이야기 10시간 하는 것보다 이 그림 하나 그려놓는 게 훨씬 생산적입니다. 그렇죠. 예. 자, 이게 brain하고 어깨, 팔, 예, 상체입니다. 이게 하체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자, 요까지 그려놔놓고 내가 한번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야기가 어떻게 되는가? 자, 동맥을 일단 빨간 걸로 해보겠습니다. 좀 명확해져요. 어떤 식으로 혈류를 딱 그려보면, 아하, 이제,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금방 알게 돼요. 피해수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갑니다. 예. 그 다음에 요렇게 갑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 상하로 갈라집니다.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갑니다. 각각 들어가는 거 그려주면 돼요. 빨간 걸로. 이게 동맥입니다. 됐죠? 예, 동맥. 자, 그 다음에 영어로 적어주셔야 되는데, 요 각각 기관이 뭐냐면, 이게 liver, L-I-V-E-R, 요게 intestine, 다 영어로 하셔야 돼요. 소장입니다. Small intestine, large intestine이라는데 뒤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게 가장 어렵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새가 또 대소변 어떻게 하느냐 질문은 요걸 아셔야 돼요. 이쪽을. 예. 요게 kidney입니다. 콩팥입니다. Kidney. 자, 요거를 그냥 트렁크, 몸통, 그 다음에 leg. 이쪽이 head, arm. 머리하고 팔입니다. 됐죠? 네. 요거 이제, 요게 ventricle. 갑자기 기억났어, 스펠링. Atrium인가? Ventricle. 우리, AR, 그렇죠. ATRIUM이죠? 맞아, 맞아. ATRIUM. 예. 예. Atrium, atrium. 예. 요게 심실입니다. 요게 좌심실, 좌심방. 요것도 우심실, 우심방 같이 적어주면 돼요. 됐어요. 다 됐어요. 자, 됐어요. 펌프를 하는데, 그러면 자, 지금 잘 따라오세요. 요렇게 되려면, 요렇게 가려면, 어디서 가냐면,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가는 거예요. 됐죠?
네. 이렇게 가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자, 이게 이제 헷갈려요. 그러면 심장으로 가는 거, 지금 여기서 이게 돌아가는 거는 펌프가 지금 없어요. 펌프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 화살표가 <laughs> 액체의 흐름이잖아요. 피라는 액체의 흐름 같으면 반드시 펌프가 있어야 돼요. 펌프가 바로 심장이에요. 네, 심장을 그려줘야 돼요. 심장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심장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 라인입니다. 요렇게 가서, 예, 예, 요거 심장만 그리면 다 돼요. 심장은 약간 왼쪽에 있죠. 이렇게 가서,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다 끝났어요. 예, 지금 이거 내가 전체 설명을 이제 빨리 그리면 10분 내로 끝나요. 10분 내로 끝나면 평생 3, 40년 동안 피가 어떻게 돌지? 그 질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이거 시험 문제 안 냈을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laughs> 10년 전에 했던 질문 또 하고 <laughs> 늙어 죽을 때까지 모르고 그냥 죽는 거예요. 10분만 고민하면 <laughs> 힘쓰면 다 기억할 수 있는 걸, 그래서 내가 아까 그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우리가 과학 지식을 받아들이는, 자, 다 왔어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끝. 예. 예, 다 해결됐어요. 예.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 무슨 재산처럼 갖고 다니세요, 이걸. 이걸 기억하고 갖고 다녀야 자기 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육이 지금부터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이걸 기억시키려고 안 한 거예요. 이런 거 있다고 하고 이거 응용 문제를 푼 거예요. 난 그게 잘못됐다 보는 거예요. 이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이 자체가 인류 역사를 바꾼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하비의 혈액순환에 가서 근대의학의 시작은 바로 우리 혈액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가. 그게 누구야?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있었던 그 이론을 뒤집으면서, 예, 갈렌의 이론을 뒤집으면서 하비가 혈액순환을 처음으로 밝혀내면서 근대의학이 시작됩니다. 이 하나의 사실로부터 근대의학이 시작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걸, 자, 요걸 적어드리겠습니다. 이게 하트.
이게 하트. 끝. 알아들 일밖에 없어요. 예. 혈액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지식. 예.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혈류를 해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 여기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파란 걸로 이렇게 빠져나온 거. 자동이요. 아, 이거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걸 금방 알게 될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험 문제는 어떻게 잘 나오느냐 하면 영양분이 많이 포함한 혈액을 얻으시오. 이렇게 나와요. 이 그림을 다 그려야만 이거 답이 나와요. 근데 이게 주어지고, 자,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재밌습니다. 이 그림이 굉장히 함축적이 많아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이제 뭘 지금 먹었잖아요? 먹으면 한 3시간 후에 소장에서 소화가 돼요. 그럼 소화된다는 게 뭐예요? 소화된 결과물을 우리가 누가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실어 날라야 돼요. 자, 연필 놓고 잘 따라오세요. 가장 중요한 거. 이건 몇 가지만 따라오시면 생리학 안 어렵습니다. 우리가 음식물은 입에서 들어가갖고 소장에서 소화가 됐는데, 그러고 나서 어쩌란 말이야. 소화됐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그까지 소화됐다는 까지만 이야기하고, 그 다음 몰라. 소화됐다는 데 아무 정보 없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소화됐다는 게 무슨 말인가 이제 뒤에 설명할게요. 일단 소화가 됐어요. 되면 거기서 에너지가 나와요. 소화되는 상태는 거의 분자 상태로 됩니다. 분자 상태로 뭐가 되느냐 하면 우리가 하는 지방, 지질, lipid, 그 다음에 프로틴, 그 다음에 탄수화물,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단. 짜들은 많은 거 아니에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요. 그게 요소 분해가 되면 각각의 가장 그거의 element로 분해가 됩니다. 프로틴은 element 아미노산으로 되고, 그 다음에 다당류, 예, hydrocarbonate라 그래요. Hydrocarbonate 다당류는 뭐 되느냐 하면 glucose가 됩니다. 그게 누가 됐다. 설탕은 이당류입니다. 그 다음 맥아당, 그 다음에 유당, 젖에도 당이 있습니다. 다 분해가 되면 뭐가 되느냐 하면 galactose, 그 다음에 fructose, 그 다음에 glucose로 돼요. 그거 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glucose라 생각하시면 돼요. glucose가 흡수가 돼요. 그 다음에 lipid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Lipid는 뭘로 되느냐 하면 triglyceride라는 걸로 바뀌어요. 최종적으로. 그 triglyceride는 덩어리가 커갖고 혈액으로 잘 통과 안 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림프관이라고 따로 나옵니다. 이제 그때 오, 림프관, 오, 중요하네 느낄 거예요. 림프관이 따로 나와요. 네. 영양소마다 다 달라요. 어쨌든 그렇게 분해됩니다. 그리고 분해된 걸 요 소장 융모에서 흡수를 하는데 소장 융모만 배부르냐? 그럼 나머지 60조 개 세포는 다 뭘 하느냐?
요 문제예요. 그러면 영양물질을 실어 날라야 되는 거예요. 영양물질을 실어 나르는 캐리어가, 택시가 바로 뭐냐 하면 그게 바로 혈액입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럼 혈액에 영양물질이 어느 상태로 들어가느냐 하면 혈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혈장이 뭐고 혈구가 뭐고 구분하셔야 돼요. 그 깡그리 우리가 그런 기억들을 안 했기 때문에 자, 됐어요? 그러면 요거에 있는 영양분 흡수한 걸 요거에 모세혈관이 받습니다. 모세혈관이 받았고 여기 가면 여기로 가요. 요게 바로 그 유명한 간정맥입니다. 간문맥입니다. 요건 특히 문맥이라 그래요. 그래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걸 부른 이름이 뭐냐면 hepatic vein이라 그래요. Hepatic VEIN, vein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이 혈관들 이름을 다 적으셔야 돼요. 혈관들 이름 간단치 않습니다. 혈관들 이름인데 요 혈관이 뭐냐 하면 mesenteric vein입니다. Artery. 동맥입니다. Mesenteric. 이 장간막이라면 mesenteric artery. 예, arteriole 하면서 요 artery. 이게 큰 동맥관입니다, 이거. 예. 그 다음에 이 관은 뭐라 그러느냐 하면 이걸 대동맥이라 그래요. 이 관을. 이 스펠링이 어렵습니다. A, O, R, T, A. Aorta. 발음도 어려워요. A, 이 스펠링 자꾸 헷갈려요. A, O, R, T, A. 이게 대동맥입니다. 가장 큰 동맥이요. 그 다음에 요소는 보통 동맥입니다. 그 다음에 세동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모세혈관으로 갑니다. 예. 자, 요거는 뭐냐 하면 콩팥을 다른 말로 kidney라 하지만 다른 말로 renal이라 그래요. 요걸 renal artery라 그래요. 스펠링 맞나? 자, 그 다음 요거는 뭐냐 하면 ilium이라 해서 좌골, 치골, 그 기억나죠? 그때 장골이란 말에서 나오는데 ILIAC artery입니다. 됐죠? 다 이름 아셔야 돼요. 요건 artery고 요건 vein들이요. 동일하게 요쪽 이름은 ILIAC vein. 요거는 renal vein. 요거는 hepatic, 아, sorry, mesenteric입니다. Mesenteric vein이요.
Mesenteric vein. 예, 장간막. 예, 자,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조금씩 어려워져요. 자, 요것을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것을 이제 영양을 가득, 모세혈관이 영양을 가득 실어갖고 hepatic 간문맥으로 가요. 간문맥에서 이제 간으로 가요. 그러면 간으로 가는 쪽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산소는 가장 적고 영양은 가장 많아요. 이때 영양이라는 거는 헷갈리면 딱 세 가지를 말합니다. 아미노산, glucose, 그 다음에 lipid. 요 물질이 가장 많은 거예요. 자, lipid 중에 triglyceride는 lymph 시스템으로 가고, 그 monoglyceride하고 쪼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그냥 이쪽으로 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영양분은 가장 많고 산소가 거의 없는 그런 게 돼요. 아, sorry. 이게 하트. 자, 이게 하트가 아닙니다. <laughs> 예, lung이죠. 예, 이게 하트니까요. 예, 잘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로 왜 가야 되는지 이제 이해하셨을까요? LUNG, lung. 예, LUNG, lung. 폐로 갑니다, 폐.